안녕하세요. 전 인생 역전 기회를 잡은 고민녀입니다. 그게 왜 고민이냐고요?
안 됐네. 그 옷 마음에 들어 했잖아. 처음부터 알고 있었죠. 다 알면서도 나 보낸 거죠? 어땠어? 내가 돼본 기분이?
아무래도 제가 붙잡은 게 썩은 동아줄은 아닐까 그런 의심이 들거든요. 왜냐면 말이죠. 일의 시작은 역할대행 아르바이트 때문이었어요.
우리 산뜻하게 가자. 네가 빵빵거린다고 나 유턴 안 해.
홍석 씨!
자기야 왔어?
누구?
그냥 아는 애. 신경 쓰지 마.
얘 찌질함의 극치야. 어떻게 하냐고? 내가 한 달 전까지 데리고 놀았거든.
그래서요?
어?
이젠 데리고 놀지 못해 아쉬워요? 헤어진 남친한테 최소한 예의가 있다면 남의 진심 갖고 그딴 소리 하는 거 아니죠?
야!
반말 까지 마라. 자기야, 들어가자.
가자.
구 여친을 골탕 먹여달라는 평범한 의뢰였지만 금액부터 상당한 대박 건수였거든요. 장소부터 상류층들의 파티라니. 그러다 그곳에서 한 사람을 만나게 된 겁니다.
왜요? 저 아세요?
그 드레스를 알죠. 박경자 선생님 작품이니까. 저도 마음에 든 옷인데 남동그룹 사모님이란 분이 예약했다 그래서 포기했거든요. 그룹 안주인 치고 꽤 젊으시네요.
비슷한 옷을 잘못 보셨나 봐요.
아니요. 한 번 탐냈던 건 결코 잊지 않아요. 옷이든 사람이든.
제가 꼼수를 써서 빌린 명품 드레스를 한눈에 알아보지 뭐예요? 그녀의 정체는
저 여자 알아요?
아, 오늘 이 행사 주최한 그 갤러리 대표예요. 우리 아버지가 그러는데 엄청 능력 있는 저자래요.
그때까지만 해도 저와는 엮일 일 없는 딴 세계 사람인 줄 알았어요. 하지만 저에게 반전이 일어난 거죠. 그 이유는요.
교토의 장인이 수공예로 만든 명품이에요. 원래는 우리 홍석 씨가 예전 여친한테 선물하려던 건데
제가요?
행운의 주인공이 제가 됐네요. 그치만 홍석 씨 마음이 담긴 선물이라 제가 낙찰받으려고요.
좋습니다. 1번 장인 정신으로 만든 수공예 명품 손거울입니다. 자,
제가 애장품 경매에서 장난을 좀 쳤거든요.
100만 원 할게요.
100만 원 나왔습니다.
110.
110 나왔고요.
120.
120만 원입니다. 기부자가 다시 되찾겠다는 의지가 정말 대단한데요.
어쩌려고요?
상투 잡기 전에 빠질 거예요. 저 여자 물 좀 먹이고.
그 순간
300.
300여
그녀가 나선 뒤로 경매 분위기가 싹 바뀌더라고요.
까지 올라갑니다.
별것도 아닌
자, 더 이상 없다면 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. 500! 500이요?
덕분에 의뢰인의 구여친도 제대로 골려먹을 수 있었고요. 그런데
아까워하겠네. 비싸게 낙찰받은 물건인데.
싸구려예요. 동대문에서 5,000원 주고 산 거니까.
애인 대역을 하려면 끝까지 연기를 해야지. 책임감이 부족하네. 그래도 질투심 자극해서 경매로 끌어들인 건 나쁘지 않았어요.
알아줘서 고맙긴 한데 5분 전에 대여금 끝났어요. 일당 받는 만큼 내 책임 다 했고요.
그걸로 옷 빌리는 값이나 되겠어요? 일을 할 때는 미리 수지타산을 꼼꼼하게 맞춰야죠.
어쩐지 그쪽에서 저를 계속 따라다닌다는 기분이 드네요. 이만 신경 꺼주시면 좋겠는데.
그녀의 반응은 예상 밖이었어요.
우연히 겹치면 필연이라고 하던가? 관심 있으면 연락해요. 보수는 두둑하니까.
대체 제 정체를 어떻게 안 걸까요?
저기요. 경매할 때 도와준 건 고마웠어요.
궁금한 게 많긴 했지만 제가 먼저 연락할 일은 없을 거라 생각했죠. 그러다 결정적으로 그녀와 인연을 맺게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.
아니, 가입비, 회비 다 받아 처먹고 먹튀야, 먹튀! 당신 여기 직원이지? 사장 어디 갔어? 사장 어디 갔냐고!
나요. 나도 월급 2달치나 밀렸단 말이에요.
당장 생활비도 없던 그때 그녀의 명함이 떠오른 건 운명이었을까요?
그러니까 손말인가 뭔가 하는 그 재수... 그 여자의 핸드폰이 필요하다 이거죠. 걔 아버지가 돈 빼돌린 증거 찾으려면.
훔치거나 뺏으란 얘기가 아닙니다. 핸드폰을 카피하는 데 필요한 시간 딱 5분이면 돼요. 나머지는 우리가 알아서 할 겁니다.
얼마나 주실 건지 여쭤봐도 돼요?
100만 원?
더블 주세요, 200.
300으로 올리죠.
시급 9,620원 시대 일당 300만 원이라니 클래스가 다르단 걸 실감할 수 있었죠.
그 돈이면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되겠어요?
저야 thank you지만 그렇게 지르셔도 돼요? 일할 땐 미리 계산을 맞춰야 된다면서요.
그 계산은 내가 하고 이세진 씨는 맡은 일만 해주면 돼요. 우리 서로 원하는 걸 손에 넣어볼까요?
제가 뭐 힘이 있나요? 수상하긴 했지만 그 당시엔 그게 최선의 선택이었어요.
이건 도어락 해제하는 만능 키. 그리고 이건
아우, 벌써 들었어요. 나 머리 좋아서 한 번 들으면 안 까먹걸랑요.
실수하지 말란 얘기야.
겉도 들었고.
사실 같은 대상에게 두 번 사기치지 않는 게 제 나름의 원칙이었는데 그 원칙도 깰 만큼 이번 일은 파격적이었죠. 그땐 미처 몰랐거든요. 금수저들 싸움에 새우등이 터질 줄.
아, 그림 참 곱다.
이걸로 계좌 내역도 확인할 수 있는 건가?
복제만 끝나면 아무 때나 할 수 있죠.
쓸만하네요, 그 친구.
잠깐. 전화 올 때 있는데.
갖다 드릴게요.
백에 카드도 많고 현금도 있거든?
잠시 뒤 뭔가 쎄한 느낌이 들더니
언니, 나 자스민차 한 잔.
그렇습니다. 잊을 수 없던 그 목소리가 문 밖에서 들리더라고요. 다시 생각해도 살떨리네요.
저기요. 좀 비켜줄래요?
순식간에 300만 원이 사라지는 것 같았죠.
비키라고요.
나름 머리를 굴려봤지만
너 손거울?
처참히 실패. 전 살기 위해 도망쳐야 했어요. 이해되지 않는 건 저와 동행했던 경호원도 보이지 않았던 겁니다.
야, 일로 와. 일로 와.
이제 끝이다 싶던 순간 나타나긴 했지만요. 허여멀건해서 도움이 될까 싶었는데 그래도 좀 내공이 있는지 오자마자 현장을 제압해버리더라고요. 그때 전 본능적으로 알았죠. 아, 이제 살았구나.
뭐하냐? 얘들 일어날 때까지 기다릴 거야?
바닥바닥한 신권으로 300. 확인해봐요.
고맙습니다.
요즘 같은 세상에 클릭 한두 번이면 계좌이체 끝인데 사람이 보기보다 안 하려고요?
이게 확실하고 좋아서요.
그걸로 급한 불도 껐겠다. 세상의 굴레와 속박에서 벗어나 편히 쉬던 어느 날
대표님, 여기 어쩐 일이세요?
쉬는데 방해했나요?
아니요, 저 요즘 백수예요.
나한테는 다행이네. 일단 타요.
아무 이유 없이 절 찾아올 사람이 아닌데 하루 종일 이상하다 싶었죠. 심지어
미안해요, 짐까지 나르게 해서.
아니에요. 제 옷도 몇 벌이나 사주셨는데 요 정도는 껌이죠.
진짜 선물은 따로 있어요. 그 옷장 열어봐요.
기대 반 의심 반으로 열어본 옷장 안에는 그녀와 처음 만난 날 제가 입었던 그 드레스가 걸려있더라고요.
남동그룹 사모님 변덕이 꽤 심한가 봐요. 덕분에 옷이 주인을 찾았네.
아, 그래도 이건 오바죠. 몇 달치 월급을 어떻게 걸치고 다녀요, 살 돌리게.
선물이 부담이면 보수로 받던가.
네?
내일 대만에서 온 미술품 거래상을 만나기로 했어요. 근데 다른 중요한 모임 때문에 시간이 빠듯하게 됐네.
그럼
딱 한 시간만 내가 돼줘요, 세진 씨.
드레스의 가격만 해도 얼만데 이건 보통 일이 아닐 게 분명했죠.
제가 대표님처럼 할 수 있을까요?
그건 내가 할 대답이 아닌데.
이제 알겠더라고요. 핸드폰 복제는 그저 테스트였단 걸.
세진 씨 스스로에게 물어봐요. 아주 잠시라도. 그게 거짓이라도 나처럼 되고 싶은지.
전 그녀가 내민 손을 잡아야 하는 걸까요? 아마 이 일을 한 뒤엔 제 인생이 완전 달라져 있을 거예요. 그만큼 위험도 뒤따를 거고요. 마침 Btv에서 10월 31일까지 불야성같이 치열한 제 이야기가 1, 2회 무료로 공개된다니까 보시고 꼭 얘기해주세요. 그녀를 믿어도 되는 걸까요?
서면 더 멀어지는 내 안에 너.